Good morning, good night. 10분 아침 묵상 잠자리 생각. 매일 듣는 하나님의 음성 시편 3편 하나님의 사랑을 향한 우리의 믿음입니다. 시편 3편 1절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셀라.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셀라. 시편 3편 통해서 여러분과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내 딸아, 너의 죄를 통해서 너가 받는 고통을 내가 알고 있다. 아들아, 딸아, 다시 죄의 자리로 돌아가지 않고 내게 다가와 주어서 고맙다. 나는 죄를 미워하기 때문에 십자가를 두었단다. 내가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는 나의 독생자를 십자가에 죽였단다. 모든 죄가 나를 아프게 했단다. 너가 진정으로 회개하는구나. 아들아, 딸아, 고맙다. 내가 너의 철저한 회개를 보았다. 나의 사랑하는 아들과 나의 딸아, 이제 십자가로 정결케 된 나의 아들과 딸아, 다시는 그 자리로 돌아가지 말아라. 내가 너의 방패가 되어줄 것이고 내가 너의 영광이다. 내가 너를 우슬초로 정결케 하여 너의 죄를 눈보다 희게 하였다. 내가 너 안에 정직한 영을 회복하였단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의 하나님이란다. 나의 사랑을 향한 믿음을 보았단다. 정결케 된 나의 아들아, 정결한 나의 딸아, 내가 너의 원수의 뺨을 치며 내가 악한 이들의 이를 꺾었단다. 믿음으로 내게 기쁨으로 나아와라. 나는 너의 구원자이며 내가 너에게 복을 주는 너의 하나님 아빠란다. 시편 3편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죄를 미워하시는 하나님, 다윗이 자신의 범한 죄를 철저하게 회개하고 깨닫고 모든 것을 내려놓고 아들 압살롬과 시므이의 저주를 다 받습니다. 우리가 다시 죄를 돌아가지 않고 철저하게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그 과정에서 다윗의 믿음을 봅니다. 무서운 징계 속에서도 무너진 마음속에 철저하게 회개하며 하나님을 향한 믿음은 절대로 놓치지 않는 그를 보게 됩니다. 오늘 저희도 하나님의 큰 사랑을 향한 믿음을 놓치지 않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오늘도 저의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신 성품을 의지합니다. 회개하다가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마음을 지켜 믿음을 가지고 다시 하나님께 나아갈 용기를 주십시오. 내 마음의 믿음을 받아 주십시오. 십자가를 오늘도 바라보며 다시 주님 십자가 의지해서 믿음을 세우겠습니다. 오늘도 나의 방패, 나의 영광, 나의 하나님 되어주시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